자, 안드로이드와 이제 PHP 연동하는 방법을 보는데요. 자, 안드로이드하고 PHP 연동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안드로이드랑 JSP랑 연동하는 거를 한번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서버 쪽, 안드로이드 쪽은 똑같고 코드가 똑같고 그 서버 쪽만 JSP가 아니라 PHP로 된 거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아마 좀 JSP에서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쪽은 뭐 똑같으니까 차이가 없고요. 먼저 이제 권한을 보시면 네트워크가 지금 가능한 상태인지 체크하는 권한이죠. 인터넷 접속 권한. 나머지 내용은 뭐 같고요. 한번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안드로이드고 서버는 이제 PHP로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파일 업로드에서 뭐 폰에 있는 파일을 서버에 지금 올린 거예요. 올려서 서버 쪽에 지금 제가 test.txt 올렸는데 이게 올릴 때마다 뒤에가 이제 초로 세팅이 된다고 그랬죠. 예, 앞에 초를 붙여가지고 1970년 1월 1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몇 초 지났는지 그 초를 앞에다 붙여서 중복되지 않도록 처리하는 코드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업로드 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웹 서버에서 PHP에다가 자료를 요청하면 JSON으로 폰으로 보내주면 그걸 parsing 해가지고 list view에 뿌리는 예제입니다. 전에 JSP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건데 PHP로 했다는 것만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로그인인데 이거는 드리네요. 서버 로그인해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고 로그인 누르면 예, 서버 그 리눅스 서버로 넘어가서 체크를 해서 결과가 넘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코드는 이제 FTP에 오시면은 코드가 다 있으니까 코드를 받아가지고 한번 돌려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예, 여기 이거 다 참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뭐 이쪽은 서버 쪽은 안드로이드 쪽은 똑같으니까요. 안드로이드 쪽은 main activity는 버튼 눌러서 업로드, 또 JSON으로 가는 거, 로그인하는 거 가는 거고요. 주소는 지금 이거 리눅스 IP예요. 리눅스 IP. 예, 파일 업로드.
파일 업로드 똑같죠. 저번에 했던 거랑. 업로드할 파일은 일단 여기 test.txt 내장 내부 메모리에 있는 test.txt를 이용했고요. 예, 그래서 모바일의 upload.php 여기로 이제 요청을 한 파일 올립니다. 그러면 보시면 모바일에 upload.php가 이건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PHP에서 업로드했던 그 예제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 앞에 파일 이름 중복 방지하는 것이고 파일 업로드가 되면은 자, 이 부분이 JSON으로 만들어내는 코드인데요. JSON이라는 게 결국은 배열이죠. 자바스크립트 배열이니까 앞에가 이제 변수명이고 뒤에가 값입니다. 이 배열을 생성하는 것이고요. 배열인데 array 앞에가 key, key 뒤에가 이제 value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메시지라는 이름의 변수, 이게 이제 메시지를 파일 업로드 실패, 뭐 성공 메시지 해가지고 했고 이거를 이 배열을 PHP의 배열을 JSON으로 바꿔주는 JSON은 그러니까 JSON으로 만들려면은 이거가 JSON이잖아요. 이게 이제 key, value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죠. 그러니까 변수명과 값이 있고 콜론을 중심으로 구분이 되고 이제 중괄호가 들어가고 이런 형식으로 바꿔주는 함수가 JSON encode 함수예요. 그러면 이 배열을 JSON으로 만들어서 JSON을 출력을 시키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폰으로 넘어와서 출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가 지금 서버에 올라가 있고 그럼 폰에서 이걸 볼까요? 네, 폰에서 이제 업로드를 하면 여기까지는 지난번에 했던 거랑 같으니까 그 다른 부분만 볼게요. 네, 여기 똑같고 자, 이 부분입니다. 이제 그 바이트 서버에서 응답을 해서 잘 업로드 되었습니다. 결과가 폰으로 넘어왔어요. 넘어와서 그거를 이제 stream으로 받아온 거죠. 받아와서 stream을 또 쭉 읽어요. 내용을 읽어서 저장, string 저장한 다음에 이거 JSON입니다. JSON으로 JSON object로 string을 JSON object로 만들어서 거기에 있는 이 키값, 메시지라는 키값, 이게 아까 이거였죠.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 결과 JSON object에서 메시지의 값을 꺼내 가지고 이거를 출력을 시켜준 게 이 결과물이에요. 예, 이게 서버에서 넘겨 JSON으로 넘어온 거를 꺼내 가지고 출력시킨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것이 이제 서버에서 JSON parsing하는 부분인데요. 여기도 parsing을 해서 이렇게 list view로 출력을 시켰는데요. 코드를 보시면은 예, 업로드 여기 있고 예, DTO가 있어야 되겠죠? DTO를 미리 준비해 놔야 되고 예, SQL은 이런 식입니다. Book이란 테이블을 만들어서 거기에 자료를 좀 몇 개 넣어 놓고요. MariaDB에다 작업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예, 네트워크 이제 여기 모바일에 json.php 호출을 합니다. 호출해서 그러면 여기서 select query 똑같고요. Query 실행이 되고 자, 이 부분에 이제 배열을 만듭니다. 결국은 이제 JSON으로 데이터를 만들어야 되니까 배열을 만들고 또 fetch array, MySQL fetch array로 해서 이거 테이블 column이죠. Column의 값을 이제 배열에다가 자, 이게 2차원 배열이고 이게 1차원 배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각각의 레코드 1차원 배열. 거기다가 키 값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PHP 배열은 이렇게 연관 배열이라고 해서 숫자 인덱스 대신에 이렇게 문자열 키 값을 붙일 수가 있어요. 예, 가져와 가지고 array push. 그러면 이 2차원 배열에다가 지금 이 잠깐만, row array인데 이걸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잠깐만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결과를 이제 출력을 시켜보면은 앞에가 지금 이게 변수명이고 뒤에가 배열이죠. 그럼 각각의 레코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서버에서 UTF-8인데 이런 식으로 한글인데 한글 데이터인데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데 이거를 이제 폰에서 가져올 때는 한글 처리가 또 돼요. 그러니까 JSON으로 이렇게 넘겨서 출력이 되니까요. 자, 이거 그래서 아까 지금 코드에서 여기가 row 1차원 배열 여기다 row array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제가 좀 착오가 있었네요. Row array로 바꿔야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send data 이게 변수명이고 거기다가 2차원 배열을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결과물을 JSON으로 해서 출력한 게 이 내용이에요. 그럼 이걸 가지고 가져와서 네, 이걸 가지고 여기서 보여드리죠. JSON activity에서는 네, json.php를 요청을 해서 예, 요청하고 이제 요청한 거죠. 요청해서 응답이 넘어왔습니다. JSON 넘어왔죠. 그거를 string으로 바꿔서 JSON 객체, string을 또 JSON 객체로 바꿔서 아까 변수명이 send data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 변수명하고 이 변수명이 같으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for문 돌려서 그 개수만큼 각각의 행에 있는 키값, 예, 이 키값이 이거죠. 예, 이 키값들이죠. 이런 거. 예, 이런 키값들 가져다가 array list에다가 추가하고, 그리고 handler한테 이제 화면 리스트가 쌓였기 때문에 handler한테 화면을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보내면 여기서 아답터를 생성을 해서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안드로이드 쪽은 똑같으니까 오늘 이제 PHP 쪽을 잘 보시면 되는데 PHP 쪽은 비교적 좀 코드가 간단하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JSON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예, 그 다음에 로그인인데요. 로그인은 여기서 역시 여기도 login check.php로 요청을 합니다. 요청해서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전달을 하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요청을 하면 서버에서 받겠죠? 네, 그럼 여기서 아이디랑 패스워드가 세팅이 안 됐으면 끝내고, 사용자가 지금 폰에서 입력한 아이디랑 패스워드예요. 받아와서 query를 실행한 다음에 그 결과물이 레코드가 존재하면 이걸 환영 메시지 찍어주고, 그렇지 않으면 이걸 찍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JSON의 변수명은 메시지, 이게 value가 되겠고요. 이걸 JSON으로 바꿔서 출력하면 폰에서는 이거를 response를 받아가지고 string으로 바꿔서 다시 또 JSON으로 바꿔서 키값을 가지고 조회를 해서 출력을 시킨 거죠. 그게 이제 네, 이거 네, 이런 식으로 넘어온 거고, 근데 값이 틀릴 때 아이디나 패스워드가 틀릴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못되었습니다 출력이 되고요. 예, 그래서 뭐 지난번에 이제 JSP랑 연동하는 걸 해드렸기 때문에 그 이제 서버 측 프로그램을 PHP로 했다는 것만 좀 다른 거고요. 그래서 아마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이렇게 PHP로 연동한 예제가 안드로이드는 더 많습니다. JSP랑 연동한 건 별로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PHP 코드를 혹시 우리가 그래도 좀 배웠으니까 이제 이걸 참조해 가지고 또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